안녕하세요, 강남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만화빵 하면서 노름빵 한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런데 이제 제가 노름을 하다가 엄청난 각혈을 해요. 그러니까 노름을 매일 하다 보니까 이제 폐에 구멍이 난 거야. 천공이라 그래갖고 피를 엄청나게 토합니다. 엄청나게 토해갖고 이제는 병원에 끌려갔는데 가망이 없다. 그러니까 죽을 준비하라 그러는 거예요. 야, 이거 진짜 앞이 그냥 까마득한 거예요. 왜냐면 나 그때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거든. 그런데 죽는다는 거예요. 그 김정호, 그 하얀나비 가수 김정호가 죽은 그 인천 결핵병원에 이제 간 거야. 근데 이 결핵병원이 그때 당시 그 결핵병원이 교도소 같이 이게 막 이렇게 이 방마다 이렇게 돼 있는데 내가 가둬놓은 거지. 근데 막 피를 그냥 계속 토하는 거야. 뭐 말을 할 수가 없어. 막 피를 항량하게 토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의사가 이제 가망이 없으니까 죽을 준비하라 그러는데, 그때 이제 우리 집사람이 애를 뵀거든. 근데 이 결핵병원이 임신부가 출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죽는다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맨날 노름하고 이런 것도 후회스럽고, 아, 내 나이 씨 몇 살이나 됐다고 이게 죽어야 되나, 막 이런 이제 이 두려움도 생기고 억울함도 생기고, 아, 이 시대에 뭐 그렇게 잘못한 게 있나, 내가 그래봤자 뭐 중앙용역 할 때 좀 남들 좀 팬 거라 하고 좀 뭐 남 뒷조사한 거 뭐 그런 거 하고, 다음에 노름한 거밖에 없는데, 아, 이거 씨, 그렇다고 이게 26살밖에 안 된 내가 이게 죽어야 되나, 7살밖에 안 된 내가 죽어야 되나 하면서 막 이 눈물이 나더라고. 그러면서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하느님의 예시지. 너 이렇게 잘못하면 딴 길로 가면 너 뒤진다. <laughs> 이걸 암시를 준 거야. 그래서 열심히 이제 하다가 어떻게 진짜 기적같이 이렇게 났어요. 이 폐에 구멍 뚫리는 게 이제 그건 내용 아직 길어. 그 얘기 하려면 뭐 여러분 내 개인사니까 여러분이 들어봤자 의미가 없고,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이제 내가 회복이 돼요. 회복이 돼서 이제 나왔는데, 그때 이제 우리 누나가 이제 봉제 공장을 했는데, 너 그렇게 나쁜 길로만 그렇게 가지 말고 건실하게 이제 봉제 공장에 하도급 업체, 하청업체를 한번 해봐라. 그러더라고. 근데 생각해도 아우 이제는 그런 나쁜 길에 빠지는 것보다 이제 건실하게 살아야겠다. 결혼도 했고 했으니까 해서 이제 그때 이제 봉제 공장 하도급 업체, 그러니까 일을 하게 됩니다. 그 누나가 주는 오다를 밑에서 이제 하는 그 이제 봉제 공장 그 하청업체를 이제 누나가 이제 메인 무역회사니까 이제 누나 밑에서 이제 물건을 받아다가 하는 그 봉제 공장을 해요. 근데 봉제 공장을 이렇게 하니까 이제 그래도 정상적인 직업이잖아. 근데 옷 만드는 일이니까. 근데 내가 또 그러면서 이제 또 옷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요. 나는 어떤 직업에 대해서 갖게 되면 거기에 그냥 만족하지 못하고 거기 집중적으로 파고들어. 그래서 이제 그 옷 만드는데 여러 가지 미싱들, 뭐 QQ라는 미싱, 뭐 나나이찌라는 미싱, 뭐 니은바리 미싱, 큐, 또 뭐 쌍침, 본봉, 뭐 칼 미싱, 고무닦고, 이게 다 미싱들의 이름이에요. 아마 봉제 관련된 사람들은 내가 어떤 미싱들을 얘기하는지 다 아실 거야. 그러면서 이제 미싱의 그 옷 만드는 일에 이제 관심을 가지면서 옷에 대해서 또 이제 지식 기반을 가져요. 왜냐면 그 이제 청바지 같이 이렇게 끄트머리 이렇게 말아서 하는 거를 갖다가 니은바리 미싱이라고 해요. 그게 이제 하는 거. 그러면 이제 그러면서 그 이제 봉제 공장의 세계를 알게 됩니다. 개공이 뭔지 이제 그런 것도 다 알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미싱 봉제 공장의 옷에 대한 어떤 거를 알면서, 아, 이 시장도 괜찮을 건데, 그때 당시 때 이제 그 서독과 동독이 통일을 한다 뭐 이러면서 서독에서 엄청난 물량이 이제 한국 땅에 우리나라가 봉제 왕국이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봉제 옷 만드는 일을 하게 돼요. 근데 그때 이제는 회사다운 회사를 한번 이제 알은 거죠. 현재까지는 그냥 그 뭐 이제 아리비의 회사였다면 이제 제대로 된 그 이제 제조업이라는 걸 이제 그때 거기서 이제 배우면서 이제 봉제. 근데 제가 이제 거기서도 또 돈을 못 벌어요. 왜냐하면 뭐 그냥 그렇게 쉽게 쉽게 돈 넘어던 놈이 그 봉제 공장에서 돈이 쉽게 벌리는 게 아니잖아요. 완전히 그거는 진짜 내가 일한 만큼 돈을 버는 완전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바로 이제 20대가 한 7, 8년 전으로 이제 6, 7년으로 돌아갔던 거죠. 그런 마인드가 된 거죠. 근데 이게 나한테는 양이 안 차는 거야. 그러니까 못된 걸 <laughs> 배우면 안 돼. 근데 이제 나름대로 그냥 좀 성실하게 살아보려고 노력은 했지만 이게 결국 돈이 잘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 봉제공장 하다가 이제 망해요. 망했는데 뭐 망한 내용의 디테일한 거는 또 뭐 나중에 뭐 얘기할 시간이 있으면 얘기하고, 일단 그렇게 돼서 이제 봉제 공장을 그만두게 되면서 이제 하게 된 게 이제 식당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내가 일종의 세 가지가 얘기했다가 이제 식당을 건너뛴 거야, 사실은. 내가 이제 20대부터 60까지 쭉 사업한 거 다 얘기할 거거든. 아니, 어떤 사람이 나보고 뭐 사채업자라고 하니까 사채업자 아닌데 자꾸 사채업을 했다는 거지. 사채업자는 아니야. 내가 많은 직업들을 했다니까. 그래서 그 많은 직업들을 하면서 겪은 것들을 얘기하는데 결국 많은 직업 중에 마지막 최종 종점이 사채업이더라. 이건 거야. 여하튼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이제 그만두게 되면서 이제는 식당을 하게 됐는데, 그 사이에 이제 뭐가 있었냐면 우리가 이제 돈을 갖다가 쉽게 버는 걸 한번 배우다 보니까 그렇게 막 힘들게 일하는 일은 이제 하기가 싫어져요. 그래서 시작을 한 게 이제는 그 성인오락 사업이야. 야, 이 성인오락이 이 장난이 아닌 거야. 그때 이제 에어라인이라는 기계예요. 그러니까 이게 줄무늬가 이렇게 8줄인데 그걸 8라인이야. 근데 airline 그런데 8라인. 그러니까 이제 딸기 맞고 바 맞고 막 이런 그 자판 그 이 성인오락기인데, 아, 이 사업이 그냥 대박인 거야. 그러니까 무슨 구질구질하게 무슨, 응? 슈퍼마켓이야. 아니 구질구질하게 무슨 그 공장이야. 이거 아니 기계 한 대에서 한 대에서 한 50만 원씩 벌리는데, 아, 어떤 거를 해? 이걸 해야지. 그래서 이제 성인오락기 사업을 하는 거예요. 그때 근데 그거 불법이야. 불법인데, 야, 기계 한 대에 50만씩 벌리는데 열 대면 500 아니야. 하루 500 버는 거야. 어? 하루 500 버는 비즈니스가 어디 있어? 그때 당시 때 하루 500이면요. 예? 집도 샀어. 어? 그러니까 하루에 500만 원씩 벌리는 성인오락 사업에 빠지다 보니까 다시 또, 그러니까 이게 한번 그 이 돈 맛을 알게 되면은 어렵게 돈을 벌려고 하지 않게 되는 거야. 그래서 다시 또 성인오락으로 빠지다 보니까 이제 또 이제 돈이 쉽게 쉽게 벌리고, 그러니까 또 이제 어떻게 돼? 이제 또 이제 나쁜 길로 빠지는 거지. 다시 또 이제, 응? 죽다 살아나는 노름하다 죽다 살아나면서 다시 또 노름하게 되고, 또 이제는 이제 뭐 이제 뭐, 응? 외제차 타고 다니고 이제 허세 허풍, 어? 막 그렇게 또 인생을 또 이제 살게 되는 거야. 쉽게 돈을 버니까. 그러면서 다시 또 이제 또 건달 동생들하고 또 어울리게 되고, 또 무슨 깡패 아닌 깡패가 되는 거고, 건달 아닌 건달이 되는 거고, 이거 무슨, 어? 색깔 없는 놈이 되는 거지. 그렇게 쉽게 벌다가 그 노태우와 범죄전쟁 선포했잖아. <laughs> 그러면서 성희롱 뭐 이런 거 하는 애들 막 다 잡아가고 막 그랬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그건 이제 못하게 됐지. 그런데 이제 그때 이제 성희롱 말고 나온 게 뭐냐면 요새 그 인형 집게 있잖아. 그게 이제는 인형 집게가 그때 당시 때는 담배 집게였어. 아마 나이가 아마 내 또래 되는 사람들이나 한 50대 애들은 다 알 거야. 근데 아마 3, 40대 애들은 본 적도 없을 거야. 그게 왜냐면 인형 집게, 인형 뽑기를 보니까. 근데 그 인형 뽑기가 원래 담배 뽑기야. 그게 일본의 세븐세븐 트레인이라는 그 이 기계가 한국에 와서 피닉스전자가 그거를 갖다가 이제 만들어서 그걸 뿌렸는데, 그게 이제는 원래 이제 나도 이제 성인오락을 하게 되면서 이제 어떻게 됐냐면 이 세운상가를 알게, 이제 처음에는 이제 도청기 때문에 알게 돼서 알았지만 나중에 이제 이 성인오락 하면서 이제 세운상가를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서 이제 낙원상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는 그, 아니 낙원상가가 아니구나, 이 대림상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오락기 시장에 이제 빠져드는 거지, 그때부터. 그러면서 이제는 오락시장을 하게 되면서 이제 바로 이제 그 세상을 빠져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다음에 할 얘기는 오락 사업에 대해서 다음에 얘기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